네.
같이 울어. 같이 울어. 고생했어.
고생했지. 잘 키웠지.
고생했어. 너무 고생했어.
아이고 귀여워.
제가? 제가?
어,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어려 괜찮을까?
괜찮아, 괜찮아. 제가 잡아.
아무도 없네. 부스럭 소리가 나는데?
어, 있다, 누가.
어머어머.
어?
어, 뭐야?
뭐지?
에?
아이고.
어마어마하다.
진짜 엄청 무겁죠.
와,
불이 들어가 있으면 뭐 엄청 무겁지 뭐 진짜.
음.
왜?
응?
뭔 일이야 이게?
마지막 만찬을 해야지.
마지막 만찬?
응.
나 못 먹을 것 같은데.
어?
아, 너무 컨디션이. 어, 아우.
입에 좀 넣어봐.
이거 먹고 또 금식해야 되는데 나 못할 것 같아. 나 진짜 괜찮아.
응?
아니 뭘, 뭘 하길래 이게.
뭘 할까요?
아유 진짜.
연기 저 어떡하지?
나 진짜 못 먹겠는데.
임산부니까 완전히 익혀 먹어야 돼.
아이고.
아, 아 다리야. 진짜 이 저림이 아.
아이고야.
조금만 누워야겠다. 아, 아. 와, 다들 쌍둥이 임신 어떻게 하일이 때 날라다녔는데.
아이고야.
다 됐어요, 여보?
안 먹는다는데.
그래, 맞아.
계속 힘들 건데.
힘들어요. 참. 음.
대박이다, 진짜.
아우.
너 거기서 먹을래?
어?
아, 안 먹는다니까. <laughs>
나 진짜 못 먹을 것 같은데.
한 숟갈 따, 여보. 그래도.
잠깐만, 나 입금 좀 하고.
응.
와.
출산을 주말로 했어야 됐나 봐. 일이 너무 많네.
왜? 월요일이어서?
응.
여보야.
응?
못 먹겠어?
아, 나는 이제 어, 너무 뭐랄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어.
나, 나 먹, 먹어도 돼?
어.
응.
와.
근데 나는 고민이 있어. 첫째가 둘째를 맞이할 때 되게 그게 엄마 아빠가 자기를 두고 바람 피는 느낌이다 막 이런 막
음.
그런 얘기들이 있어.
얘기들이 있잖아.
응, 응, 응.
그런 부분에 트라우마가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고민을 해봤는데 그냥 내가 먼저 들어오고
조, 조리원 갔다가 여보 먼저 들어오고?
어, 나, 나만 먼저 들어오고 애기는 약간 택배 왔어요 띵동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할머니가 데리고 들어오는 게 낫지 않을까?
애기는? 왜?
아니 이제 내가 뭔가 다른 존재를 데리고 들어와서 안아주고 있다는 게 얘한테 되게 충격적일 것 같은 거야.
그거는 어쩌면 당연히 어, 맞이해야 될 감정인데 이것도 느끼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첫째의 정서를 케어할 수 있는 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좀 노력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하는데.
아하.
아 진짜. 와.
여보야, 날씨도 좋은데
또 그 와중에 또 열어 또.
야.
아 날씨 진짜 좋다.
애기 낳으러 가면서 이런 스포츠카 타고 가는 사람 여보밖에 없을 거야.
아 날 너무 좋다. 아 아까 숨 막혔어.
응.
선글라스 있나요?
어, 딱 준비가 돼 있네.
와우. 오, 오늘 준비 완전 잘 됐는데.
<laughs>
오. 근데 오빠, 오늘 저녁에 그 류현진님, 그 배지현님 채널 릴리즈 잊어버리면 안 돼.
응. 아, <laughs> 여보, 아 진짜 알았어. 아니 여보야, 어 알아, 진짜 알아.
알았지?
어, 진짜 알았으니까 일 얘기는 그만, 여보.
더보기란 꼭 체크해줘.
알았어요.
그리고 내일 오는 애들 갑자기 못 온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 한 번 더 체크해줘야 돼.
아, 아, 아.
아.
어머.
여보 진짜 걱정하지 마. 완벽하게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애기 낳으러 가자.
아, 어제 엄청 움직이더니 오늘 조금 조용하네? 자는 시간인가?
건강하기만 나오면 좋겠다.
우리 만약에 그러면 어떡해?
응.
자가 호흡 못하면 어떡해?
그러면은
아, 배 아파. 계속 아파. 왜 그러지?
좀 자, 여보.
아, 배야. 아,
안 원장님 수축이 있어가지고
어?
아, 배 아파. 계속 배 아파.
배 아파요?
계속 아파요.
지금 좀 뭉치네요.
그쵸? 어, 배가 계속.
아하.
아파요?
네.
진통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네.
아, 배야.
네.
보호자분 오세요.
잠깐만, 여보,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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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마스크 하시고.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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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으로.
네.
어휴. 시간 엄청 안 갈 것 같아, 막.
아, 이십 분이 지났어요.
왜, 왜 이렇게 오랫동안 그러지? 오!
진행은 잘 되고 있는데 마취가 이렇게 바늘 기준으로 오른쪽은 잘 됐는데 한쪽이 조금 덜 됐어요.
음.
그래서 마취를 추가적으로 한 번 더 할 거여가지고 시간 조금 더 걸려요.
음. 아, 애, 애, 애기들은 나, 나와 봐야 아는 거죠.
어, 어, 그쵸. 이제 자세한 거는 또 신생아실을 가서 볼 거예요.
음, 음. 어! 둘 같이 울, 같이 울어. 네.
들어가실게요.
아, 어떡해.
아빠 오세요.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가운데로 오시고.
아, 안녕. 안녕, 애기들아.
너무 귀엽죠? 첫째.
아, 아들.
첫째 아들.
아들.
어, 아들, 아들.
안녕, 안녕, 오름이, 안녕.
이게 잘 나왔어요.
고생했어요.
음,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했어.
보호자분, 보호자분이 탯줄을 좀 자르실 거니까 이거 잡아서 애기 아들 탯줄 자를게요.
고생했어. 네.
음, 쭉 자르세요. 음, 잘하셨어요.
애기, 안녕.
어, 이름도 계속 그래. 메롱하는데. <laughs>
오름이, 오름이.
손가락 다섯 개, 이쪽도 다섯 개 다시고 발가락도 다섯 개.
네.
이쪽 둘째 볼게요.
네, 자, 둘째 확인할게요. 탯줄 한번 잘라주시고요.
애기가 왜 안 울어요?
자, 아빠 목소리 좀 들려주세요.
아가, 바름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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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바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애기들 숨 잘 쉬고 있는 거예요? 어. 고생했어.
잘 볼게요. 아빠는 엄마한테 고생하셨다고 인사하시고.
아, 고생했지. 잘 켰지.
너무 고생했어. 너무 고생했어.
잘 켰지.
아이고, 고생했어. 진짜 고생했어.
애들 너무 예쁘다, 오빠. 그치? 애들 너무 예뻐.
첫째 먼저 안고 한번 찍어보세요. 일단 첫째, 둘째 다 안고 찍어드릴게요.
아, 어,
이렇게 팔 이렇게 펴보세요. 어, 그렇죠.
아이고.
아, 귀여워.
제가?
둘 다 안을 수 있을까?
제가?
어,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어려 괜찮을까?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제가 잡아드릴게요.
아, 괜찮을까?
아들이 진짜 어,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바람아, 안녕.
왜 울어, 울어. 애기들, 아빠, 오름이 발음이, 오름이 발음이, 오름이 발음이, 우리 애기들.
얘 너무 귀엽다.
아이고.
긴장해가지고. 어.
아들 먼저 나왔고 딸 나왔습니다. 아들은 삼 킬로그램도 넘었고 잘생겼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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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모가 건강하다고 하니까. 예, 실장님 안녕하세요. 저 송재희 이사입니다. 내일, 내일 오시는 셀럽분들 주소 취합하고, 네, 일단 명단 제가 빨리 넘겨드리겠습니다.
야. 어? 뭔데? 이게 뭐야? 뭐예요?
오, 야, 야, 야. 아.
와.
이제 들어갈 거니까 뭐 모자 주시고.
고생했어요, 여보야.
너무 감격스러웠어.
감격스러웠어.
어.
자가호흡 다 해?
아유, 그럼요. <laughs> 애기 나오자마자 잘 울고 숨도 잘 쉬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그럼 니켜 안 들어가는 거야?
어, 안 들어가.
음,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안 들어가도 되는데.
음.
너무 다행이다.
음.
왜 울어?
아유, 또
고생했어. 오빠 잘 키웠어. 여보가 애기들 잘 뱃속에서 키워가지고 애들이 건강하게 나왔대. 응.
사실 그동안 이제 구 개월 동안 너무 고생 많았죠, 뭐. 음.
아들이 여보 밑에 그, 거기 껴 있었대, 머리가.
음, 어, 어,
그리고 딸이 그 위에서 둥둥 떠다녔대. 그래갖고 딸은 되게 평온해, 애가.
어,
어, 근데 아들이 조금 훈련하고 온 것 같아. 지금 이거 보여? 티, 티셔츠 보여? 나?
어. 어머머, 어머, 어머머, 어머머.
이거 보여?
어, 미쳤나 봐.
여보야, 이제 우리 해병 특수 소대 됐어.
어,
우리 다섯 명이면 우리 다섯 명이서 작전할 수 있어요, 여보.
어.
이제 앞으로 우리 해병 특수 소대 됐어. 이렇게.
아니야.
응?
그러지 않아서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둘.
오, 야야야야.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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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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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대박, 대박. 대박.
아들, 딸, 아들, 딸, 아들, 딸, 아들, 딸, 아들, 딸.
아, 다행이다. 송재희 축하해.
딱 원하는 대로 됐네요.
그래.
아들 하나, 딸 하나.
네, 진짜.